예지지 알스.
노라도 또 왔어.
오늘은 노라가 하라는 대로 포카포장을 해볼 거야.
그런데 내가 그린 포카가 있어.
암튼 노라가 하라는 대로 포카포장을 해볼게.
짜잔.
자, 먼저 포카는 어디에서 꺼낼까요? 노라 걸, 노,
포카를, 포카를, 어, 모양통에 꺼내,
노란 거, 지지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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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어, 노라 거가 아니고, 어, 지지 거.
아, 지지 걸스. 어떤 포카를 꺼낼까?
거기에 파파존.
원형 포카?
아니요, 가, 에?
오 차, 삼 차, 이 차. 오 차, 오 차, 육 차, 이 차.
육 차.
육 차. 누구?
유진.
아, 유진. 린.
내가 유진을 좋아하나?
뭐야, 나 왜 장원영 포카가. 아하, 얘 맨 뒤에 와 있어야 되는데. 아, 맞구나, 맨 뒤에. 안유진, 우리 안유진 언니를 포카통에서 꺼내 걸스. 납도. 귀찮아. 하자 체크는 어떻게 할까요?
하자 체크는 제대로 해야 됩니다.
제대로 해? 오, 아주 기분이가 좋은.
컬러 솔립을 넣어줘야 돼요.
어떤, 어디서 꺼낼?
구름이 원터치.
먼터치. 어떤 걸?
원터치에서 어, 블랙.
아, 블랙. 어떻게 맨 뒤에 있는 걸 시키냐? 양심이 없어서.
딱 잘 어울리는 블랙이야.
아우, 진짜 좀 절들어. 됐다, 알았어.
이건 사실 로 나랑 바꾼 거.
인덱스는 어,
인덱스는 업, 어, 남색.
요거랑, 아, 잠깐만, 인덱스 통이 좀 많아.
인덱스 전 이, 여기 있어요.
요거랑
얘들아, 엄마 밑에 갔다 올게. 하고 저제 정리하고 있어.
알았어.
아니, 애들 이거 하나 뭐 그냥 싸가지고 가 이거.
어?
아니, 잠깐만, 나 어디다가 뭐 들고 왔는데. 아니, 아무튼 그냥 이것만 해. 뭐 여기.
이거
알았어.
정리해야 된다.
남색?
나 끝나고 우리 집에 오세요.
그래요.
Come my house.
다운로드 통. 지지거, 노라거.
아지지가.
아, 지지거. 왜 다 지지거로 하는 거냐?
꾸민 걸로 해줘.
아이 진짜로.
이거.
너 안 줄 거야.
이거.
너 안 준다고.
<laughs> 알았다고. 나는 그 시간 동안 나 정리 좀 할게.
아니야, 정리하지 마.
와우.
귀찮아.
내 걸로. 와우, 참. 포카의 재채기를 했더니 이게 뭐야?
나단스.
<laughs> 나도 한번 보자 이거. <laughs> 야, 여기 고기도 있고 이게 다 뭐냐?
<laughs>
안테 막 이상하게 포장이 됐거든요.
넘, 넘, 넘. 넘 없어. 바이바이.
떡 없.